네, 안녕하세요, 투즈입니다. 이번 영상은 아스달 연대기 칠월 삼일자 업데이트 상세 리뷰 영상입니다. 어, 오늘은 여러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내용들이 한 두 가지가 있는데, 간단하게 파티 던전에 대한 내용과 그 다음에 여기 영웅 장비 상향된 부분, 네, 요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 거고요. 자, 영상 시작하기 전에 위에 공지 한번 보시면은 현재 지금 쿠폰 두 개가 지급 중이고 앞으로도 두 개가 더 나올 예정이에요. 네, 해당 영상 고정 댓글 통해서 후원 등록하시게 되면 앞으로 나오는 모든 쿠폰들 자동 지급해드릴 예정이니까 댓글 참고하시고 후원 등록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첫 번째 이벤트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일단 상점 들어가시게 되면 여기에 달빛 조각 두 개짜리랑 그다음 부적 상자가 있어요. 요거 거의 공짜로 주는 거기 때문에 일단 요거 두 개 구매해 주시고요. 네, 그리고 컬렉션에 들어가셔서 여기 지금 받은 달빛 조각으로 인해 가지고 컬렉을 채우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두 번째는 여러가지 또 이벤트 진행되는 것들이 있는데 아스달 특별 미션 해가지고 여기 있는 것들 채우시게 되면 마지막에 여러분들이 냉기 무기를 만들 수 있는 코롱돌 들어있는 재료 선택권을 주게 되고요. 세 개씩이나 주게 되죠. 총 여섯 개 얻을 수 있고, 당그리 성장 도전에서는 최대 이거 지금 증표 얻어가지고 컬렉션이라든지 아니면은 희귀 확정권들을 받아가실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마지막 영웅출현 삼 차, 네, 또 진행되고 있는데 이게 아마 영웅출현 사 차까지가 있을 거예요. 사 차까지 모두 다 클리어를 해야지 무과금 하시는 분들은 이거 옵션을 통해서 나중에 영웅 등급 확정을 받아볼 수가 있긴 할 텐데, 네, 여기서 삼 주만 끝내고 나서 상품, 특별 상품에 보시게 되면 예언의 방울 단계별로 해가지고 구매할 수 있는 게 몇 가지 있으니까 요거 추가 과금 조금 하셔가지고 일주일 정도 빠르게 영웅 확정권을 받아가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신규 나온 그 패키지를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자면, 일단 요거 단계별 step up 해가지고 이 장신구 패키지가 나왔는데 요거는 세 가지 다 있습니다. 네, 모든 부위가 다 있고 step up으로 해서 지금 가격이 좀 저번에 파는 것보다는 싸게 나오기는 했어요. 제일 중요한 건 아래에 붙어있는 달빛 조각, 네, 요걸로 해서 컬렉션 박는 것도 많은 분들이 좀 선호를 하시기 때문에 내가 아직 오 강 혹은 칠 강짜리의 장신구도 없다, 컬렉션도 같이 좀 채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매해 보실 만하고요. 오른쪽에 있는 거는 뽑기 플러스 이제 던전 입장권 해가지고 이제 효율이 좀 많이 좋은 패키지가 나오기는 했어요. 이게 나름 구성은 좋기 때문에 사실 분들은 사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뭐 석판권도 나오긴 했는데 빛나는 석판이랑 여러가지 석판권들 달려있는 거, 이거는 석판이 진짜 필요하신 분들만 구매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아무튼 요 정도에 대해서 패키지가 추가가 되었고요. 다음은 던전 패치에 대한 내용들을 설명드릴 건데 이게 가장 중요해요. 첫 번째가 파티 던전. 네, 저희 지금 많이 가고 있는 게 설원 던전이고, 어, 여기서 제가 어제 영상 올려드렸던 거 화염 무기 맞춰가지고 상성 속성 때려서 부입하게 해가지고 얻는 보상들, 네, 이번에 제가 보상을 얻은 게 추가 보상이 굉장히 잘 나오거든요. 네, 저희 파티원들 다 같이 얻은 보상을 보면은 요 정도가 있고, 그 다음에 한 번 더 돌았을 때 먹었던 보상들을 보면은 네, 요 정도로 해서 보상들이 굉장히 잘 나오게 되죠. 이 화염무기 맞추는 거에 대한 실험 영상은 오른쪽 위에 영상 링크 남겨놓을 테니까 참고해 주시고요. 어, 여기서 어떠한 점들이 바뀌었냐면 원래 화염무기를 투력이 낮은 사람 혼자 갔을 때는 못 깼었던 부분들이 있어요. 거의 한 부위 파괴를 하려면 그래도 이만 구천 투력 이상이신 분이 들어가서 혼자 부위 파괴를 시켰어야 되는 부분들이 있거든요. 근데 지금 이번에 바뀐 거는 협동 제압을 한 이후에 약점 노출이라는 거를 한 번 더 할 수가 있게 됩니다. 약점 노출 초반에 처음 들어갔을 때 삼십 초 동안에만 약점 노출이 돼가지고 화염 무기를 끼고 계시는 분들은 피를 많이 깎을 수가 있었거든요. 근데 협동 제압을 한 이후에도 이제 약점 노출이 한 번 더 추가가 돼서 화염 무기를 낀 사람이 한 명만 있더라도 부위 파괴를 확실하게 시킬 수가 있게 패치가 되었습니다. 네, 근데 이게 가장 중요한 건 협동제압이 여덟 줄에서 일곱 줄로 넘어갈 때 나오게 되는데 너무 파티원들이 세가지고 한 번에 일곱 줄 이상 넘어가시게 되면은 협동제압이 안 떠요. 네, 이러면은 부위 파괴를 하고 싶어도 할 수 없는 상황들이 벌어지게 됩니다. 네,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건 여덟 줄에서 일곱 줄 넘어갈 때 조금 상황을 봐가면서 천천히 딜을 하시던지 아니면 애초에 화염무기 오너분들이 혼자만 딜을 하시다가 협동제압을 한 이후에는 같이 딜을 하시게 되면 충분히 깰 수가 있기 때문에 불안하신 분들은 이렇게 클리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 두 번째는 미아즈 협곡에 대해서의 패치가 되었는데요. 첫 번째 내용은 네임드가 한 마리에서 두 마리로 추가가 되었고요. 그 다음 두 번째는 네임드의 위치가 조정이 되었어요. 첫 번째 지역에 들어오시게 되면 이 삼 단계 기준에서 네, 오른쪽 입구 들어오자마자 체준 한 마리가 있고, 그 다음에 왼쪽에 보시게 되면 왼쪽에서도 여기에 체준 한 마리가 더 있습니다. 네, 이런 식으로 한 구역에서 체준 정예 몬스터가 두 마리가 양쪽 끝으로 해가지고 나온다라는 거, 네, 참고하시면 되겠고요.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제가 팁을 드리자면 웬만해서는 정예 몬스터를 잡는 게 이득인 것 같아요. 이 안에서의 몬스터 드랍률을 보게 되면 세 번째 기록 기준 했을 때 이게 일반 몬스터랑 네임드 몬스터랑 드랍률이 여섯 배 정도가 차이가 나게 되는데, 일반 몬스터 여섯 마리 잡는 거에 대한 그 속도보다 네임드 잡는 몬스터가 빠르다면 이건 네임드를 잡는 게 이득이에요. 저는 앞으로 네임드를 좀 잡으려고 하고 있고요. 자리도 좀 많아졌기 때문에. 자, 그 다음에 세력전에 대한 부분, 세력전에서의 그 폭탄 피해량이 조정이 되어서 원래 기존 오백 정도씩 들어갔던 피해가 많이 증가가 되었습니다. 대상의 최대 체력 비례해서 십오 퍼센트 피해가 들어가기 때문에 제 기준에서 원래 제가 오천오백 투력이거든요. 이 오천오백 투력 대비해서 십오 퍼센트의 피해면은 칠백오십 정도가 피해가 나는 겁니다. 그 고투력 분들은 체력이 만 정도 되는 사람들도 있을 텐데 그 만이면은 천오백 정도가 나는 거거든요. 아무튼 이 폭탄 부대에 대한 그 효율성이 좀 좋아진다. 그 다음 또 중요한 게 영웅 장비에 대한 상향 소식이죠. 홈페이지 공지사항에서 볼 수 있습니다. 네, 아이템들이 기본 옵션은 바뀐 게 없어요. 그냥 그 안에서의 부가 옵션이 하나씩 추가되었는데, 네, 기본 붉은 무기에 대해서는 공격력 팔짜리가 붙었습니다. 이 붉은 무기는 저희가 지금 쉽게 만들 수 있는 그나마 네, 일반 제일 낮은 영웅 무기고요. 영웅 무기가 기본 여러분들이 띄울 수 있는 육 강에서의 옵션들을 비교를 해보면 얘가 지금 공격력이 총 구십이죠. 공 구십짜리면 대충 원혼 무기 네, 십 강보다는 좀 안 좋고 구 강보다는 좋은데, 사실상 지금 원혼 무기 구 강짜리도 안 쓰고 냉기 증폭 무기를 쓰는 상황에서 확실하게 이게 좋다라고 말씀을 못 드리겠어요. 그래서 요거는 좀 앞으로 실험이 좀 필요할 것 같고요. 이거 이외에 수 아이템들 기본 영웅 방어구죠. 만들 수 있는 것들 중에서 뭐 명중사, 십 피해율 사, 명중사, 공사, 네, 공속사, 네, 뭐 이런 것들 많이 올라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뭐 이 이외에 다른 또 아이템들도 많기는 한데 이거를 지금 당장 만들기는 좀 힘들기 때문에 어, 여러분들이 만들 수 있는 그 일반 제작 영웅 아이템들 중에서는 방어구, 명중 십 피 공격력, 방어무시 공격력, 공속 이속 증가 등등 해가지고 옵션들을 맞출 수 있다라는 점. 이외에 영웅장비 상향권에 대해서는 영웅 아이템 육 강짜리를 한번 만들어보고 난 이후에 비교를 해가지고 영상을 좀 찍어봐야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편의성에 대한 부분은 위치 저장에 대해서 원래 열 개였는데 열다섯 개로 증가가 되었기 때문에 요것도 이제 위치 저장해가지고 다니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 파티 던전 같은 경우에는 한 가지만 더 설명을 드리자면 추가 보상을 까실 분들은 무조건 화염무기 오너분들과 같이 가서 부위 파괴를 시켜서 이제 추가 보상을 까는 게 좋습니다. 희귀 이상 등급이 나올 확률이 많이 높아지기 때문에. 그리고 만약에 추가 보상을 안 까실 분들은 부위 파괴 파티에 가실 필요가 없어요. 부위 파괴를 하고 난 이후에는 굉장히 많이 몬스터가 다시 세지거든요. 일 점 구만 이하 분들은 네, 비추천드립니다. 참가하지 않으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아무튼 요거까지만 좀 참고해서 이번 업데이트 상세 리뷰 한번 쭉 한번 정리를 해드렸고요. 이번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 되셨다면 후원 등록과 좋아요 한 번씩 누르시는 거 잊지 마시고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